안녕하세요, 한셋입니다. 오늘은 정성담은 집밥 도시락에서 직화제육볶음 도시락을 주문을 해봤습니다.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돈가스까지 주문을 해보았는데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고 꼭 빼자. 한셋.
안녕하세요, 한셋입니다. 오늘은 도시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에? 시원하게 속을 달래주는 장국과 달콤한 돈가스 소스도 같이 왔습니다. 오랜만에 나무젓가락 이 등분, 이번에도 잘할 수 있어. 깔끔하게 성공! 플라스틱 스푼도 같이 사용해서 먹어볼게요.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제발! 돈가스 먹기 전에 장국부터 입가심으로 마셔주는 게 예의인 거 다들 아시죠? 잘 먹겠습니다. 뭔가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돈가스도 추가를 해봤는데 추가하길 잘했네요. 제가 자고 일어나서 먹방을 찍는 거라서 머리가 살짝 떴어요. 아, 더빙은 자다 일어나서 찍은 목소리가 아닙니다. 반찬으로는 김치, 오이무침, 오징어채, 해물감자볶음이 들어있었어요. 무난하게 맛있었습니다. 이번엔 메인 메뉴 직화제육볶음. 침새 폭발! 한 입에 쏙! 간이 살짝 싱겁긴 한데 그럭저럭 건강한 느낌으로 먹기 좋습니다. 김치로 돈가스를 감싸주고 소스에 찍은 다음에 한 입에 쏙! 돈가스가 더 맛있어가지고 뭔가 메인 메뉴가 바뀐 느낌이 들었어요.
아, 진짜 맛있다.
그렇게 맛있냐? 편의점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돈가스의 바삭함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여기는 뜨거우면서도 바삭바삭한 돈가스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오이 무침도 아삭아삭하고 무난하게 맛있었습니다. 직화 제육볶음은 불맛이 느껴져서 좋았지만 매콤한 맛이 조금 부족했어요. 나무젓가락에 붙은 밥풀들을 사정없이 입으로 떼어 먹기. 사실 먹기 전부터 붙어 있어가지고 이게 거슬렸어요. 회는 초장맛, 감자튀김은 케첩맛, 돈가스는 소스맛으로 먹는 일 인.
어우, 상큼해. 김치도 나쁘지 않네. 자극적인 맛이 아니다 보니 먹으면서 건강함도 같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가게 이름답게 음식 하나하나에 집밥의 정성이 느껴집니다. 콜라 타임? 아니, Let's go 장국 타임! 돈가스가 한 층인 줄만 알았는데
이 층 싫어?
돈가스 삼천 원에 이 정도 양과 맛이면 가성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부담주의!
리얼 사운드 지금이야.
이렇게 돈가스의 담백한 맛에 제육의 매콤함까지 더해주니, 아니 이 맛은? 그냥 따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추천. 합방 영상 댓글 보면 이런 댓글들도 달려있더라고요. 혼자 이렇게 웃으면서 먹으면 엑스에스 놈인 줄 알아요.
오버야? 돈가스 소스에 팍팍 찍어가지고 한 입에 쏙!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제발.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요새 편의점 도시락도 오, 육천 원 정도 하던데 그 돈에 조금 더 보태가지고 따뜻한 집밥 먹는 느낌이 들 수 있는 정성담은 집밥 도시락을 추천합니다. 추천.
뜨끈하고 든든하게 속을 달래주는 돈가스 장국.
다음엔 소불고기 도시락도 있던데 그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돈가스 한 개만 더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다는 못 먹겠어요.
음식이 조금 더 잘 보이게 카메라 각도를 맞춰봤는데 괜찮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직화제육볶음 도시락 Almost Korea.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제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힘힘 힘!
끝! 빠잉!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